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은 강변에 좀 나와 봤습니다. 지금 날씨가 지속적으로 따뜻해지고 있어요. 기온이 올라가면서 이제 그동안 얼었던 땅들도 녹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봄철이 돼서 싹이 올라오기 전에 뿌리에 영양을 담고 있는 그런 약초들을 캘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강변에 나와 봤는데요. 자, 이렇게 생긴 식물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소개를 드렸었고, 특징적인 게 이런 마디들이 이렇게 도드라져 있는 이런 형태들. 자, 바로들 답이 나오시죠? 뭐 우리나라 전국 각지에서 여러분들 주위에서 쉽게 관찰하실 수 있는 바로 그런 식물이에요. 바로 쇠무릎, 정식 명칭은 쇠무릎이고요. 한방에서는 우슬, 소우자의 무릎 술자입니다. 소 무릎을 닮은 이런 마디를 갖고 있다고 해서 우슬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아마 대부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뭐 관절에 좋다라고들 알고 계시죠? <laughs> 자, 요 쇠무릎은 요게 이제 약초로만 알고 계신데 나물로도 여러분 상당히 이용 가치가 높습니다. 연한 순들은 이렇게 데쳐서 무쳐 드시게 되면 특유의 식감과 맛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아주 색다른 맛이에요. 요것도 꼭 한번 나물로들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에 얼마든지 많아요. 특히 이런 습한 곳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울가나 뭐 축축한 밭둑, 뭐 아니면 강변, 개울가, 그런 쪽에서 우리는 무리지어 자라고 있는 이런 우슬을 발견하실 수가 있고, 이런 이제 씨앗들이 이 가지가 보시면 상당히 많죠. 그리고 꽃도 많이 피고 씨앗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맺습니다. 그리고 요 씨앗들은 이런 이제 우리 옷에 상당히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제 들에 한 번씩 나갔다 오시면 뭐 이제 뭐 독고마리나 이런 우슬의 씨앗들, 이제 각종 씨앗들이 이제 몸에 붙어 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 우슬입니다. 자, 지금 이제 땅이 녹았기 때문에 이제 뿌리를 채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해살이거든요. 제가 어제도 이제 냉이를 캐고 왔거든요. 냉이 캐는데 그 옆에 어마어마하게 큰 개체가 있었어요. 여러 해살이기 때문에 이 싹대들이 어제 봤던 거는 10개가 넘게 나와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오래 묵은 것들 캐시면, 우리가 이제 약재로는 이제 이 뿌리를 이용하기 때문에 더 이제 싹대가 많을수록에 더 굵고 실한 그런 뿌리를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채취하기 전에 이 정도 이렇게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잡고 일단 이제 캐면서 손잡이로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이쪽 지역에 보면 매년 봄이면 여기 봉고차 끌고 와서 <laughs> 한 차씩 캐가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을 알고 있어요. <laughs> 근데 올해는 아직 안 다녀가셨어요. 아직 땅이 덜 녹았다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나만 채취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요 우슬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이고, <laughs> 자루가 빠졌어요. 자, 뭐 이런 날도 있죠. 자, 그래서 채취를 하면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렇게 뿌리를 채취를 했습니다. 자, 이 우슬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국에 어디에나 흔하게 나는 그런 식물이죠. 하지만 흔할수록에 오히려 이용을 안 해보신 분들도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흔하지만 이렇게 전국적으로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흔한데도 재배를 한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만큼 효험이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관절에 좋은 건 알고 계시죠? 예, 하지만 우리가 뭐 일반 이제 약국에서 약이나 뭐 어떤 그 건강기능식품들을 다른 건 드시면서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런 것들은 이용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으세요. 하지만 전국적으로 수요가 많은 만큼 또 많이들 재배를 하고 계십니다. 자, 지난 가을에 저 금산에 있는 우리 산야초님 그 텃밭에 이렇게 제가 놀러 갔던 적이 있는데, 그 밭 밑에도 다른 분의 밭에도 요 우슬을 많이 키우고 계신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 해살이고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싹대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죠. 여러 해살이기 때문에 오래될수록 이렇게 싹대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뿌리도 더 굵고 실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물로 이용을 하시고, 요 뿌리들은 봄이 돼서 싹이 올라오기 전에 요때가 약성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뿌리를 약으로 이용하시는 이런 식물들은 싹이 올라오기 전에 그때 이 뿌리에 이제 <clears throat> 저장돼 있는 그런 이제 각종 영양분, 그리고 이제 약 성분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건 상당히 실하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약용을 하는데 이제 관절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일단 성질부터 보고 가면 독이 없으면서, 자, 성질이 평합니다, 여러분. 평하고 써요. 쓴맛은 뭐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예, 성질이 평하다는 거는 체질에 구분 없이 누구나 먹어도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어디에 좋을까요? <laughs> 자, 일단 뭐 관절에 좋은 건 알고 계신데, 한방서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강근골. 예, 근육과 뼈를 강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강근골. 그 중에서도 어디냐면 우리 허리 아래쪽. 자, 이게 우슬이잖아요. 우슬, 소의 무릎. 자, 무릎 관절 쪽, 요 하체 쪽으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허리의 통증, 특히 이제 뭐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있죠. 예, 그런 종류들, 또 이제 허리 요통, 또는 이제 골반이 아픈 경우도 있어요. 골반에 염증이 생기거나, 예, 골반통, 골반염 요쪽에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슬통, 예, 특히 이제 무릎에 좋은 거죠. 무릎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강근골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보면 또 보간신이라고 돼 있어. 보간신. 간과 신장을 보한다는 거예요. 자, 특히 이제 간에 있는 열을 내려줍니다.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몸의 상태가 많이 좋지 않게 되면 간에 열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간의 열을 적절히 내려줌으로 해서 이제 간에 이제 염증이 있다면 그런 염증 수치들을 <clears throat> 좀 낮춰주고요. 그리고 이제 간염이 있을 경우에 황달 증상이 같이 <clears throat> 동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황달 증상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눈, 간은 곧 눈, 눈은 간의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눈 건강에도 상당히 좋은 거죠. 시력 보호. 그리고 뭐 눈이 충혈되거나 이런 쪽에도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보간신, 보간보신. 그러니까 간을 보호하고 또 이제 신장을 보호합니다. 자, 신장. 신장이란 기관은 우리 몸에 뼈와 관계가 돼 있는 그 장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려왔죠. 그리고 그 뼈, 자, 바로 이제 뼈, 관절에 좋은 거예요. 그 뼈를 튼튼히 하는데, 그 뼈 안에는 조골모세포와 조혈모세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뼈 안에서 피도 만들어내고 뼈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피를 만들어낸다. 그럼 피를 많이 만들어내게 되면 어떤 효과가 나겠어요? 피가 끈적끈적한 그런 증상들에 피가 많아지면 피가 묽어지겠죠. 피가 묽어지면 혈행이 개선이 되겠죠. 그러면 고혈압에도 좋은 겁니다. 찾아보세요. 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조골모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뼈를 만들어내는 모세포가 원활히 생산이 되기 때문에 우리 뼈 건강에도 상당히 좋은 거죠. 그러니까 뼈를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골다공증 같은 데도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이제 강장과 강정 효과가 있습니다. 자, 강장이라 하면 말 그대로 보면 이제 장을 튼튼히 하는 효과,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주로 한방에서 얘기하는 강장이라 하면 허약체질을 개선해서 튼튼하게, 즉 원기를 회복하게 해주는 그런 증상을 강장 효과라고 해요. 강장. 그리고 강정 효과도 있습니다. 강정. 자, 말 그대로 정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정력을 뜻하겠죠. 그래서 남녀의 정기를 북돋우는데도 아주 좋은 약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요런 이제 혈증이나 이제 이런 뼈 마디가 아프고 쑤시는 그런 증상에도 좋지만, 특히 여성분들의 건강, 부인과 질환에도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부인과 질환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그 자궁을 튼튼히 하는 그런 효능이 있어요. 자궁이 튼튼해지면 애를 가졌을 때 유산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애를 낳고 나서 부기가 잘 안 빠지는 분들이 있죠. 산후 부종이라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여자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이제 애를 갖게 되면 살이 많이 찌는데, 애를 낳고 나서 바로 살이 빠져야 되는데 이게 오랫동안 유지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증상에 이 우슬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발휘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성분들 중에서 월경이 불순하신 분들, 그런 것들도 좋은 효험을 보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우슬이에요. 자, 요건 이제 뿌리를 이제 잘 햇볕에 말렸다가 이용을 하시는데, 보통 이제 탕제로 이용하시는데, 우리 민간에서는 예전부터 이제 애를 낳고 나면 뭐 붕어나 뭐 잉어나 뭐 가물치 이런 것들 달여서 드리기도 했지만, 이 돼지 족발 있죠. 예, 돼지 족에다가 이 우슬을 넣고 푹 고아가지고 산모들에게 드리는 <clears throat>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우리 민간에서 내려오는 민간 요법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산후 부종 같은 거를 이제 치료하는 그런 목적으로, 또는 관절이 아픈 분들도 같은 방법으로 드시기도 했어요. 돼지 족발과 이 우슬, 이 뿌리를 이용해서 이제 오래 달여가지고 이용하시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렇게 드실 수가 있고, 거기에 이제 같이 또 관절에 좋은 오갈피나 또는 두충을 같이 넣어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요걸 지금 술을 담가 놓은 게 아주 오래된 게 있습니다. 네, 술을 담아서 드셔도 돼요. 요 뿌리를 이제 유리병에 넉넉히 아주 꽉 채운 다음에 거기 이제 30도가 넘는 좀 진한 알코올 도수를 가진 술을 넣어서 최소한 1년 정도를 놔두세요. 그러면 이제 삼투압 현상, 농도 차이로 해서 이 뿌리에 있는 유효 성분들이 이제 술 밖으로 다 용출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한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주무실 때 한 잔씩 드시게 되면 우리 이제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상당히 좋은 효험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이제 술을 이용해서 약초주를 담는 경우에는 이 술이란 게 분자의 크기가 포도당의 2분의 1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술을 먹게 되면 술술술술 잘 들어가죠. <laughs> 오히려 물과 술을 같은 양을 놓고 뭐 한 2리터씩 갖다 놓고 원샷을 하게 되면 이제 술은 잘 들어가는데 물은 잘 안 들어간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이 술이란 건 알코올 그 분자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도당의 2분의 1밖에 안 돼. 아주 작기 때문에 세포벽을 뚫고 그냥 온몸을 프리패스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초주를 담게 되면 그 술에 녹아나 있는 이런 유효 성분들이 이 알코올과 함께 온몸의 세포를 뚫고 사지 말단까지 잘 전달되게 해주는 거죠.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오히려 우리 면역력을 크게 떨어뜨려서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겠죠. 자, 요 정도시라면 이게 상당히 상당히 이게 잘 된 거죠. 재배들도 상당히 많이 되고 있지만 가격이 뭐 아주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고가 어느 정도 비싸게 팔리고 있어요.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직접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이런 강변이나 개울가에 보시면 이렇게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해마다 전쟁입니다. 이 우슬 때문에 <laughs> 많은 분들이 왔다 가세요. 저쪽에도 많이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강변 쪽에 이쪽들이 이제 흙이 이런 사질 토양이기 때문에 사질이 많아요. 그래서 잘 캐져요. 요것도 이제 일반 뭐 돌밭이나 뭐 이런 그 딱딱한 이런 땅에서는 뿌리가 연하기 때문에 잘 끊기거든요. 그래서 뭐 칡이나 말을 캘 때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보인다고 해서 다 채취하는 것보다는 시간과 노력이 덜 드는, 상대적으로 덜 드는, 이제 토질을 이렇게 보시고 사질 토양, 그리고 이렇게 경사가 좀 많이 져 있는, 그런 쪽에서 캐셔야 좀 쉽습니다.
그런 팁도 알려드리면서, 자, 저는 좀 더 캐서 제 허리에 <laughs> 병증을 <laughs> 없애는데 저도 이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땅 많이 녹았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우슬 채취 하실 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냉이도 지금 땅이 녹아서 가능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우슬 설명드리면서 또 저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